안녕하세요, 체다입니다. 오늘은 청담에 위치한 미슐랭 원스타 맛집 세븐스도어를 소개하겠습니다. 김대천쉐프님이 이끄시는 세븐스도어는 한식 파인다이닝 레스토랑인데요. 한식의 발효와 숙성 방법에 집중해서 심도 있게 풀어내는 다이닝 레스토랑이라고 하네요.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나온 음식은 능이버섯 들깨죽입니다. 따뜻한 음식이 나와서 몸을 녹여주기에 좋았고 버섯의 향도 좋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으로 나온 아뮤즈부시는 서버님의 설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발효와 숙성의 식감으로 핑거 푸드 형태의 총 다섯 가지 아뮤즈부슈를 올려드렸습니다.
음,
상단에 좌측에 보이는 검정색 요리는 블랙 트러플을 형상화한 요리로 안쪽에는 블랙 트러플을 이용한 리조또를 채워서 가볍게 튀겨낸 이탈리안식의 아란치니입니다. 그 오른편으로는 무장아찌 타르트라고 하여 이 타르트지 안쪽에는 삼 년 정도 숙성이 된 무장아찌를 채워넣고 그 위로는 생강의 향을 짙게 입혀낸 포르마주 블랑 치즈를 올려내었습니다.
음,
하단에 가장 오른편 세 시 방향쯤으로 보시면 곶감 요리입니다. 이 곶감의 안쪽으로는 오 일 동안 된장에 숙성을 한 크림치즈를 채워넣고 저희 식감을 주기 위해서 바삭한 코요틴과 산딸기 크럼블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음,
정중앙에는 구미의 신선한 낙지를 이용한 낙지 탕탕이를 저희가 직접 만든 김부각 위에 얹어서 함께 준비해드렸고요. 가장 왼편 아홉 시의 방향으로는 발효를 한 단호박을 이용하여서 만든 단호박 무스입니다. 이 무스의 아래쪽에는 식감을 주기 위해 샐러리와 피클을 함께 곁들여 내었는데요.
음.
드실 때에는 올려드린 숟가락을 이용해서 드시는 요리이고요. 전체적으로 정해진 순서는 따로 없습니다.
트러플 아란치니랑 곶감이 기억에 제일 남았습니다. 다음으로 삼 년 숙성시킨 누룩으로 만든 빵과 황매실청 참기름이 준비됐습니다. 참기름과 빵의 조화가 신선했어요.
오늘의 생선 요리입니다. 금일은 숙성한 겨울 방어 준비해드렸고요.
음.
방어의 아래쪽에 넣을 소스로서는 고추장아찌와 함께 고추장, 된장을 이용하여서 만든 장소스를 올려내고 이번 포인트 소스로는 방어의 상단에 일, 일 년 동안 멸치 액젓에 삭혀낸 호화 새우젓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음.
가니쉬로는 왼편에 향긋한 미나리와 샬롯 피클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랍스터를 먹기 전 cutlery를 고를 수 있는 것도 재밌었어요.
채 구워 수채 데쳐낸 랍스터 구이와 함께 시트러스 청과 대청을 베이스로 하여 랍스터의 내장을 더해 진하게 만든 랍스터 소스를 함께 올려드렸어요. 서인은 하얀색은 감자 퓨레와 함께 식감을 주기 위하여 바삭하게 만든 밤칩을 올려드렸고요. 중간에는 멸치 액젓에 글레이징한 화이트 아스파라거스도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전체 요리로는 병어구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사 일 동안 된장에 숙성을 하고 다시 된장 소스를 발라서 부드럽게 구워낸 복잡 병어와 함께 버터를 베이스로 한 beurre blanc 소스를 곁들여내고 중간에 보이시는 붉은색인 비트와 요거트를 이용한 비트 퓨레입니다. 그와 함께 직접 담근 비트 피클, 구워낸 브로콜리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떡갈비가 나오기 전에도 나이프를 고를 수 있습니다.
한우 투 플러스를 이용하여서 저희가 직접 빚어낸 떡갈비는 비장탄 수채 구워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상단에 함께 준비된 소스로서는 가장 아래쪽에 명이나물을 이용한 명이나물 페스토를 깔아내고 중간에는 고추장아찌를 더한 대파 퓨레와 함께 구운 양파, 참나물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지금 영상은 떡갈비 육즙이 가득 품어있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했어요. 이번 메뉴는 세븐스토어의 시그니처인 캐비어 김밥이에요. 김대천 셰프님의 이름을 따 만든 대천김이 준비되어 있고요. 우스갯소리로 이게 얼마짜리 김밥이냐 하고 먹는데 김대천 셰프님께서 김밥 가격이 이 작은 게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 언저리라고 하시더라고요. 캐비어를 먹었을 때 비린맛을 느꼈던 적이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비린맛 없이 맛있게 먹었어요.
드렸습니다. 직접 담가 육십 일 정도 숙성이 되었고요. 고명으로서 동치미, 무와, 배, 그리고 한우 사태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약간의 새콤함과 슴슴함으로 너무 맛있게 먹었던 동치미 국수예요. 디저트를 먹기 전에 음료를 고를 수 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홍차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두 가지 디저트 다 정말 맛있었는데요. 누룩 마카롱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가게의 분위기가 너무 세련돼서 이곳 분위기에 오늘 하루가 더 특별해진 것 같아요. 아뮤즈부쉬부터 메인 메뉴, 디저트까지 정말 뭐 하나 흠잡을 데 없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